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긴 NSR 동탄오산점 NSR 평택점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습니다. 오늘 28도고요. 내일 30도라고 하는데요. 예, 5월 초에 날씨가 서늘서늘해서 평년 5월보다 낫다고 했는데 갑자기 더워졌네요. 그러면 뭐 온도는 올라간 대신에 여러분들이 라이딩 하기는 훨씬 좀 편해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추울 때는 뭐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야 되잖아요. 겹쳐 입고 막 다 번거지 쓰고 막 해야 되는데, 뭐 요즘에야 위에는 베이스 레이어나 저지 한 장 입고 밑에는 빕 숏이나 빕 롱 하나 입으시면 되니까 아주 간단하고 편해졌습니다. 라이딩 하기는 좋아진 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전거 탈 때 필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을 건데요. 제가 뭐라고 그랬죠? 첫 번째는 네, 헬멧입니다. 헬멧은 여러분들이 자전거 탈 때 반드시 단 1m나 10m를 가더라도 예, 헬멧을 쓰셔야 되고요. 왜 써야 되냐? 혹여라도 낙차를 하면 자전거는 속도와 높이가 있기 때문에 머리를 크게 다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1만원짜리 헬멧이든 10만원짜리든 100만원짜리든 여러분 머리를 위해서 반드시 헬멧을 쓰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내 엉덩이 안 아프게 해주는 패드 바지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중거리나 장거리로 라이딩을 하게 되면 이게 처음에는 모르는데요. 한 20km 가고 30km, 40km 가면 여러분들 엉덩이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근데 NSR이나 어디든 나오는 패드 바지를 입으면 여러분들이 이동하는 거리를 조금 늘리고 시간을 더 늘려도 여러분들 엉덩이가 훨씬 덜 아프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제가 뭐라고 그랬죠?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요 장갑입니다. 요 장갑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한 번 더 세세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요 장갑의 역할을 다시 한번 보면 첫 번째는 라이딩 시에 충격을 흡수해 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라이딩 할 때 자전거를 타면 얘가 우리가 유리면 위를 굴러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충격들이 자전거를 통해서 올라옵니다. 근데 우리가 맨손으로 잡는 것보다 이렇게 쿠션 패드가 쿠션이 들어있는 요 장갑을 끼고 자전거를 타게 되면 얘네들이 일정 수준의 충격을 흡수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거리로 자전거를 타셔도 손의 피로도가 훨씬 덜해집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낙차했을 때 여러분 손을 보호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없다면 미끄러지면서 찰과상을 입기가 되게 쉽거든요. 근데 이게 있음으로써 여러분 손바닥에 손등, 손가락 다 이렇게 좀 보호해 주는 그런 역할을 요 장갑들이 합니다. 네, 이러한 이유로 여러분들이 봄, 여름, 가을, 겨울 구분 없이 장갑을 끼십니다. 근데 보통 여름철에 특히 남자분들은 긴 장갑을 끼면 땀이 나니까 요 반장갑들을 많이 끼십니다. 여름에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손가락에 타는 거를 싫어서 그런 반장갑보다는 긴 장갑을 많이 끼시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폰도에서 새롭게 나온 반장갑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공식 이름은 얘가 Fondo instinct Half Finger Glove입니다. 예, 영어를 번역해 보면 손가락 반만 끼는 장갑이라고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얘 특징들을 한 가지씩 보시면 우선 이렇게 제가 꼈는데 요 손등의 뒤쪽, 그러니까 우리가 라이딩을 하면은 요 뒤에서 보이는 쪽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이게 로고를 여기다 붙였는데 요게 반사 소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라이딩 하시면서 이렇게 자전거 핸들을 잡으면 뒤에서 차들이 불빛을 쏘면 요게 반사 소재로 작용을 합니다. 타이즈에도 있고 저지에도 있고 다 있지만 장갑에도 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안전성을 올려주고 또 요 전체적인 장갑에서 디자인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얘네들이 메모리 폼입니다. 메모리 폼이다 보니까 당연히 바닥에서 올라오는 진동을 흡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 전체로 보면 이렇게 실리콘으로 프린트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전거 핸들을 잡는 그립력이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여기 원단이, 요 장갑의 원단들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야들야들하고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얘는 stretch woven 원단이라는 걸 써서 되게 시원하고 가볍습니다. 네, 그리고 NSR의 모든 장갑에 보시면 이렇게 요런 그 가운데 손가락하고 네 번째 손가락에 요런 끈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 여름에 장갑 벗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런 때 요걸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싹, 예, 이렇게 장갑 빼는 역할을 하는 요게 다 붙어 있습니다. 이 폰도 인스팅트 장갑의 칼라는 이렇게 블랙하고요. 그리고 레드, 그 다음에 이렇게 블루, 이렇게 세 가지 아주 강렬한 칼라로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사이즈는 표가 나가고 있을 건데 표에 있는 그 사이즈 보셔서 여러분들이 주문 주시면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폰도 인스팅트 장갑의 가격은 59,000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실 때 여러분들의 손에 안전을 책임져 줄 요 장갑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요, 아니면 아래 인터넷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주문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창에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동탄 오산점이나 가까운 평택점에 계신 분들은 점에 나오셔서 장갑도 끼워보시고 신제품이나 할인 상품도 보시면서 차도 한잔 하시면서 구매하시면 더욱 즐거운 쇼핑이 되실 겁니다. 네, 늘 제 영상 구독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는 분들한테 정말이지 딱 한 분이라도 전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도 행복하시고요. 이상으로 NSR 동탄오산점 NSR 평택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